다음은 정보기관 탭이에요. 어, 초보자는 어, 정보기관 그냥 안 쓰는 게 나을지도 몰라요. <laughs> 왜냐면 생각보다 신경 쓸 게 많은데, 어, 기관 창설이나 개선은 다 삼십 일씩 걸리고요. 여기 있는 이제 예를 들어 본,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슬롯도 늘리고, 어, 방추청장 같은 경우에 개선 시간도 줄일 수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클릭 개설 누르면 뭐 마크 정보랑 고를 수 있고요. 저는 아프베어 그냥 기본 선택하고요. 기관 창설 누른 다음에 어, 삼십 일을 보내면 이렇게 창설이 되겠죠? 좀 기다려 볼게요. 대신에 설명해드린 기간이, 설명해드린 시간이니까. 어, 이렇게 하면 창설이 됐어요. 방처발도 뭐 이런 수치들이 뜨는데 이것도 방처발도 이런 거는 이제 개선을 통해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요. 첩보장이 되면 이제 세력장이면 더 많이 얻을 수 있는데, 어, 내가 참여한 국가들이 좀 규모가 큰 국가들, 민간 공장이 많은, 공장이 많은 국가들이라면 양을 늘려, 첩보원 슬롯을 더 늘려주는데, 어, 엔간하면 그냥 신경 쓸 일이 없을 것 같고요. 그냥 각 국가가 굴리는 게 더 결국엔 더 많아요. 굴릴 수만 있다면 못 굴리는 국가들만 받아주면 돼요. 첩보기관을. 그래서 여기 클릭해 보시면은 어느 걸 클릭하나 상관없습니다. 일단 개선 탭이 삼십 일 후에 완료되는데 여기서 카나리스를 하면은 어, 슬롯이 하나 늘면서 개선 일자 이십사 일로 줄어들었어요. 예를 들어 뭐 현지화 훈련소를 하고 싶다 하면은 해당 국가에 해당하는 사람 요, 요, 모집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프랑스 요원을 프랑스에 투입을 하면은 훨씬 적게 걸려요. 프랑스 국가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런 같은 경우에는 어, 원래라면은 열 개씩을 삼십 일 쓰니까 삼십 일치에 삼십일 공량, 삼십일한 공장량이 되잖아요. 근데 이거 통해서 이십 퍼센트 줄였으니까 이십 퍼센트 줄일 수 있죠. 그러니까 비용을 줄이는 되게 좋은 이런, 어, 뭐라죠? 정치 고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예시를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어, 에이전시, 어, 뭐 스펠링 몇 개 치고 탭 쓰면 쓸 수 있는 코드들이 나와요. 그래서 인스턴트 하면은, 어, 그냥 다 적용이 됐거든요. 다 하루 만에 다 될 거예요. 이거 원래도 모집도 삼십 일씩 걸렸는데 바로바로 되죠. 현지화 교육훈련소 하나 하고, 예를 들어 뭐 수동적 방어도 올리고 해서 뭐 암호국도 개설하면은 원래 암호학을 아무것도 못해요. 근데 암호국을 만들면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래서 다섯 개를 개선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됐죠. 그러면 요원이 한 명 늡니다. 열 개 한다고 두, 한 명 더 늘진 않아요. 그냥 다섯 개만 늘고요. 뭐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국가 중점에도 예를 들어 아인슐루스를 하면 정보원 슬롯이 하나 늡니다. 뭐 이런 식으로. 또는 여기 비밀 정보 개편하면 한 개씩 늡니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상황과 찍고 싶은 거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요원들을 보면은 이제 요원들을 모집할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 뭐 예를 들어 이렇게 기능들이 있어요. 읽어보세요. 그냥 뭐 특공 뭐 이렇게 카메라는 청사진 훔칠 때 되게 도움이 되고요. 뭐, 뭐 잠입관은 잠입 덜 걸리니까 뭐 보내면 도움이 되겠죠. 뭐 이런 탈옥의 명수 같은 경우에는 뭐 비용이나 뭐 이렇게 이벤트들이 이렇게 특성들이 있고, 또 계속 쓰다 보면 강화도 되니까 레벨이 오르면서 강화도 되니까 그냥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이렇게 뽑으면 배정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교육 훈련소를 했잖아요. 결정 가면은 이제 하루 지나면 뜰 거예요. 네, 뜨죠. 프랑스에서 모집을 하면은 이제 한 명이 바로 배정이 됐어요. 뭐 이분은 뭐 불굴이 있긴 한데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어, 쿨다운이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다시 그 탭이 뜰 거예요. 그러면 한 명씩 계속 지금은 모집이 안 되는데 해서 시간이 지나면 다시 또 그 탭 뜨면 하면 되고, 특히나 소비에트 연방 같은 경우는 되게 잘 잡아요. 그래서 소련의 스파이 투입할 경우에 최대한 스파이를 소련 국가 출신으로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국기가 뜨잖아요. 네, 요원별로도 이렇게 프랑스 국적이다. 강, 첩보망도 빨리 늘고 어, 감지될 확률도 낮다. 그리고 작전 비용의 효율도 올라간다. 그러니까 즉 이 국가에서 할 때 도움이 되니까 프랑스에서 예를 들어 협력작을 할 때는 작전 협력작을 뛸 수 있는데, 예를 들어 프랑스 요원을 이렇게 투입을 하면은, 아, 지금은 이거는 이제 그거라서 그래요. 그 인스턴트를 쳐서 빨리 오르는 거지 천천히 오르는데 프랑스 사람으로 하면 좋겠죠? 그래서 대충 이렇게 두 명을 임명해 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첩보 강도에 따라 해, 해금되는 작전들이 나와요. 예를 들어 협력정보는 오십 퍼센트가 필요합니다. 쿠데타 조직은 뭐 칠십 퍼센트가 필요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협력정보 준비를 해서 뭐 이렇게 요원들을 프랑스 사람이랑 뭐 이렇게 배치해서 칩시다. 이렇게 하면 위험도 작전도 뭐 뜻밖의 결과 확률 이런 게 나오죠. 그래서 필요한 장비들과 지원 장비, 보급 장비를 투입을 해서 바로 임무를 하면 되는데, 여기에 보급이 있을 건데 여기에서 이제 작전을 이렇게 우선순위를 높여주셔야 먼저 들어갑니다. 육군의 부-, 장비가 부족하면 육군에 먼저 들어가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뭐 여기 모병에 배치해, 모병과 배치해서 작전은, 작전은 항상 올려주세요. 이게 보급 트럭도 이렇게 두 개는 올려주시는 게 아마 정신건강에 이로울 확률이 높다. 아니면 그 뒤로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배치가 됐고, 일단은 혹시 부대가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그냥 그 부대 절반을 그냥 삭제를 할게요. 그러면 장비가 들어왔을 테니까 바로 될 거예요. 협력 준비를 해서 준비하기를 하면은 이제 주-, 구십, 뭐 기간 구십 일 동안 뭐 준비, 작전 기간 구십 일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이 경우에는 이제 바로 끝났죠. 인스턴트를 해서 그래요. 그래서 미리 배치해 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서 개시를 하면은 작전에 들어갈 거고, 원래 구십 일이 걸릴 건데 지금 인스턴트가 바로 되겠죠? 그러면 어, 바로 작전이 끝났어요.
이 경우에는 아까는 사람이 있었는데 지금 들어있던 사람이 배치가 돼서 사라졌는데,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한 명을 계속 배치해 놓으면 며칠 만에 바로 떨어지죠. 어, 요원이 빠지면은 이 첩보망 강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요거를 조심하시면, 요, 요걸 다시, 근데 다시 사람이 있으면 다시 이렇게 비율만 높으면은 유지가 되니까 이렇게 해서 몇 번이고 이렇게 준비되면 시작, 반복을 하면 자동으로 반복을 할 거다. 그래서 협력을 했기 때문에 어, 이 경우는 운이 좋아서 사십오 퍼센트가 됐죠. 원래 삼십 퍼센트 기본인데 이런 식으로 해서 협력 정, 그 항복도도, 협력 정부를 세움으로써, 어, 이 함-, 항복도도 좀 더 낮춰졌고, 어, 순응도를 바로 제공을 한다. 점령하자마자 이런 식으로 계속 뭐 반복시켜 볼게요. 준비 자동으로 시작하고 반복을 해서 이렇게 두 명을 배치해가지고 준비를 하면은 뭐 상황 맞추니까 알아서 반복을 하겠죠. 이건 뭐야? 지원 장비가 부족하다고 뜨네요. 그러면은, 어, 치트를 써보겠습니다. 어, 지원 장비 귀찮으니까 이름을 A로 바꾸고요. 치트를 시켜 A 천, 어, A 하면은 이렇게 장비가 천 개가 추가됐어요. 그러니까 부족하다는 말이 안 될 거예요. 이렇게 하면 바로 투입되면서 끝나고 바로, 바로 또 작전 투입했고, 그래서 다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백 퍼센트가 됐죠. 그 다음에 엔엑스 프랑스를 하면은 아마 반영이 될 것, 콘솔은 처음 해보긴 하는데 한번 볼까요? 협력이 백이었고 점령지 탭을 가면은 어, 프랑스가 백 퍼센트로 돼 있죠. 네, 공장을 많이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지역경찰대를 하면은 삼십오 퍼센트로 제한이 되는데, 여기서 만약에 뭐, 어, 어, 가혹한 몫을 때렸다 이러면 이제 공장을 다 뜯어오는 게 되는 거죠. 줄어드는 건 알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공장을 최대한 뽑아먹다가 뭐 또 팔십 퍼센트가 넘으면은 이게 그 수립이 될 텐데 지금은 또 안 뜨네요. 콘솔로 먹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공장을 확 뜯어올 수, 뜯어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 순응도 협력, 협력, 협력 정도가 팔십 이상이면은 이제 신정권을 세울 수가 있으니까 칠십팔 퍼센트 이로 내려가면 안 된다. 지금 쭉 공장 뽑아 먹다가 어, 협력 정부 세워서 이렇게 빨아 먹으셔도 됩니다. 이거는 이제 그 상황, 상황마다 맞춰서 이렇게 하시면 될게요. 어제, 어, 공장도 순응도 높기 때문에 반영이 됐네요. 어, 백 퍼센트에다가 자원도 백십 퍼센트, 사실 팔십 퍼센트 높으면 자원을 더 뜯어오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유리하게 뽑아 먹다가 이제 너무 이제 관리가 안 된다 싶을 때 그냥, 어, 괴뢰국으로 바꾸시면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마 거의 협력정부가 실질적으로 가장 유용한, 유용한 그게 될 거예요. 그래서 첩보망 구축은 이제 해당 국가의 첩보망을 구축하는 행동이 될 거고요. 유고슬라비아 이렇게 넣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올라갔을 때, 어, 임시정부 이벤트가 뜨죠. 그래서, 어, 쭉 잘 뽑아 먹다가, 아, 이제, 아, 관리가 안 돼 이러면 이렇게 협력정부 설립을 하면은 이제 괴뢰국이 됩니다. 협력정부 괴뢰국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꽤나 아까보단 줄었지만 그래도 상당히 많은 걸 주니까요. 공장을 주니까요. 상황 맞춰서 사용하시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어, 설명해보면은 이제 여기 각 스파이가 할 수 있는 방첩 활동을 이제 본인 국가에서 지키는 거고요. 적 스파이를 잡는 거고, 첩보망 구축은 이 첩보망 구축에 올리지만 여기서 은폐를 하면은 거-, 늘진 않지만 이게 걸릴 확률이 상당히 줄어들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필요한 만큼 첩보망 구축하고 숨겨두시는 게 좀 편하겠죠. 그래서 이념 지지를 하면은 이제 한 국가에 원하는, 예를 들어 체코슬로바키아에 이념 지지를 걸면은 첩보망 구축했죠? 다, 다 했죠? 그러면은 체코슬로바키아의 아, 아, 파시즘, 파시즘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실행하면은 이제 이념 지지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여기 오 퍼센트가 천천히 늘어나고 있죠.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어, 국가의 이런 이념 지지도를 늘릴 수가 있다. 또는 이제 선전을 통해서 선전을 하게 되면은 이 국가의 안정도가 떨어지겠죠. 한번 볼까요? 지금 낮추고 있다가 뜨죠. 이렇게. 어, 영국 같은 경우에 점령을 바로 못했다 이랬을 때 요거 몇 개 걸어가지고 이렇게 방해해주면 정말 좋아 죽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은근 잘 모르는 꿀기능이에요. 자, 어, 너무 저항이 심해 이러면 이제 여기에 이렇게 저항 소탕을 배치를 해서, 어, 물론 겹치면 효과는 떨어지겠지만 이 저항구 목표수를 낮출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점령지의 저항도 올라가면은 프랑스를 먹어서 많아진 거예요. 프랑스가 이제 이런 데도 많아서 <laughs> 그래요. 어, 폴란드를 보시면 이제 저항도 십육 퍼센트 올라갔죠. 그러니까 점점 이제 관리가 안 되는데 이 저항도 자체를 낮춰주진 않지만 저항에 의한 파괴나 이런 것들을 줄여주거든요. 그래서 정말 관리가 안 된다 했을 때 저항도 소탕을 해주시면 되고, 무역 통제는 뭐 루마니아한테 기름을 적게 팔아 그러면 싫어 이랬을 때 하시면 되고, 또 스위스에 뭐 예를 들어 뭐 스웨덴에 뭐 어떤 뭐 이벤트를 걸, 뭐 행동을 걸 건데 어, 지금 마-, 내 말을 안 들을 것 같아 그랬을 때 이런 걸 좀 걸어주시면 좀 도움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래서 필요한 행동을 했을 때 좀 더 내 상황이 좋게 이렇게 방첩 활동을 통-, 그러니까 정보기관을 통해서 뭐 작업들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암호학은 이렇게 다른 국가의 암호를 이렇게 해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암호 해독 비율에 따라 걸리고, 지금은 사백팔십 일 걸린다고 돼 있는데, 아 이거 지금 제가 에이전시 인스턴트를 켜서 그런데 풀어볼게요. 그럼 다시 이제 소비에트 연방을 복호하는데 이제 이 정도 하루 이십오씩 쌓여서 만 이천 원 해야 되는, 오래 걸리는데, 이런 식으로 무선 감청 부대를 지금 이건 뭐 잠시 멈춰둘게요. 에이전시 인스턴트를 걸어서 바로 뭐 이렇게 했었을 때 날짜가 줄어들죠. 네, 해독력이 늘어나니까 줄어드는 겁니다. 또 반대로 여기 있는 암호부는 이제 나를 해독하는 시간을 걸리게. 암호 해독이 왜 좋냐면은 보시면 알겠지만 불이익이라든지 계약 수익속도라든지 각종 버프를 줘요. 암호 혜택을 많이 주기 때문에 싸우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암호화 한 개 정도 뚫어놓고 초반부터 그냥 쭉 해독하시게 될 거예요. 어. 그렇게 알고 계시고 상황 맞춰서 풀 사용하시면 된다. 요게 뭐 호에 관해서 기본적으로 하는 거고, 어, 또 기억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아, 이렇게 잠입을 해서 정보량을 늘릴 수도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프랑스, 어, 영국 가보면은 뭐 이렇게 정보량이 적잖아요. 그래서 제일 하기 좋은 거는 우선은 육군부 업그레이드입니다. 해군부, 예를 들어 지금 보시면은, 어, 육군 같은 십오 퍼센트밖에 없잖아요. 지금 첩보원 다 안 넣었고, 어, 첩보원 한번 넣어볼까요? 첩보원을 지금 넣어보면은 백 퍼센트 쌓였죠? 그러면 첩보원에 의해서 조금 아는 정보량이 늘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좀 늘었죠. 그죠? 해독된 암호에 의해서도 십 퍼센트 얻었고 첩보망으로부터 칠 점 육을 얻었는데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예를 들어 뭐 여러 명을 넣어볼게요. 여러 명을 넣으면 좀 더 늘어나는 걸로 좀 알고 있는데, 다양한 지역에 이렇게 다양한 지역에 넣어봤더니만, 어, 네, 오, 꽤 늘었죠? 삼십, 오, 이렇게 첩보망으로부터 이렇게 커버한 땅이 많아질수록 늘어나요. 근데 가장 쉬운 거는 뭐다? 육군부 업그레이드 하면은 아까 삼십 몇 프로였죠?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구 퍼센트 쉽게 늘어납니다. 해군도 이제 이런 그 해군 기지, 해군 기지 들어가니까 늘어났죠. 뭐 이 같은 경우도 여기, 여기서 이렇게 또 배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다 커버를 하게 만들면은, 어, 육군 정보량이 점점 늘죠. 네. 근데 요것만으로 부족하니까 이런 식으로 육군에 잠입을 해서 임, 임, 이렇게 임무를 해주면 인스턴스 바로 된 거지 물론 시간 걸려요. 하면 이렇게 늘어난다. 점점 알 수 있는 정보가 늘어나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군부, 공군부, 민간 경쟁 해보고 이십오 퍼센트 지금 공짜로 얻거든요. 이거 굉장히 효율 좋은 행동입니다. 이렇게 하면, 어, 정보량이 늘어나서, 어, 어떤 배가 있고 성능은 어떻고 어떤 연구가 되어 있는지까지 볼 수 있으니까 합법 앱팩이죠. 공장을 사용해서 쓰는 합법 앱팩이기 때문에 사용하시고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첩보가 쌓여있으면 적 참호라든지 내 부대의 공격력에 직접적으로 관여를 하기 때문에 요원들을 쓰시는 게 참 좋다. 근데 초보자들은 이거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서, 안 그래도 신경 쓸 거 많은데 여기까지 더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굳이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있을까? 안 하셔도 이 게임을 깨는 데 지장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입니다. 첩보는.